한국성우협회 제공, 서울는 연합뉴스, 이정현 기자는 과학기술정보통신부가 주최하고 한국전파진흥협회와 한국성우협회가 주관하는 청소년 대상 보이스, 목소리, 콘테스트가 오는 삼십일일 오후 세 시 일산 빅마루 방송지원센터에서 열린다. 이번 행사는 성우 꿈이 있는 학생들을 대상으로 현장에서 디지털 더빙 연기 경연 형태로 이뤄진다. 콘테스트에는 이백 명의 학생 참가자가 도전했으며 일 차와 이 차 온라인 예선으로 스무 명을 선발할 예정이다. 최종 우승자 세 명에게는 한국전파진흥협회와 한국성우협회장상, 부상 등을 준다. 아울러 스무 명의 결선 진출자에게는 전문 녹음실 환경에서의 실습과 발성법, 개별 목소리 진단 등 교육을 제공한다. 당일 같은 장소에서 직업체험전도 열려 사 차 산업혁명과 방송 콘텐츠를 주제로 한 토크 콘서트와 방송산업 분야별 상담부스, 창의 콘텐츠 발굴대회 등 행사가 마련된다. lisa 골뱅이 yna 점 co 점 kr 이천십팔 년 팔월 삼십일 열 시 오십칠 분 송고.